안녕하세요. 원밀리언 안무가 예지킴.
유메키.
이사벨.
유정리입니다.
사연 있는 물건이나 이런 것들 제가 준비해달라고 했는데 하나씩 보여주시면서 말씀해 주시면 되거든요.
네, 일단 첫 번째로는 액세서리인데요. 춤출 때 꼭 액세서리를 세트로 껴야 돼요. 귀걸이, 목걸이, 반지. 없으면 너무 허전해서 뭔가 완성되지 않은 느낌.
첫 번째 거는
오, 오, 오.
<laughs> 많이 많이 찡찡찡.
네, 첫 번째 거는 굿즈입니다. 제가 고등학생 때 많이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었거든요. 디자인도 좋고 가지고 있을 때 부자 되고 있는 느낌.
<laughs>
지금 빨리 PR하세요.
저를 써주세요.
저를 써주세요.
써주세요.
모델로서 저 캐나다에서 왔는데 그래서 오기 전에는 친구가 선물해준 여기 팔찌. 판도라, 여기 판도라 팔찌인데 이런 거 이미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끼고 있는 거는 하나는 힘, 하나는 자유. 그래가지고 친구가 저 혼자서 한국에 와도 힘내자고 그런 의미 하나 있고 뭔가 자유롭게 네가 마음대로 하라고.
오.
제가 가져온 거는 즉석 카메라인데요. 제가 추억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여행을 좋아하는데 이제 핸드폰으로 찍으면 바로 가질 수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뭔가 한 장씩 나오는 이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코스타리카라는 나라에 여행을 갔던 게 엄청 추억에 남아 있었는데 거기서 친구가 선물해준 코스타리카 나라의 국기의 팔찌랑 이제 이런 액세서리, 선물 받은 액세서리도 꽂아놓고 아주 여행 갈 때마다 꼭 가지고 다니는 제 애장품입니다. 영장이고 배터리도 지금 없고 <laughs> 여행 간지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못 가고 있기 때문에 해외로는 지금 아예 먼지 쌓였던 거 닦아서 가지고 왔거든요.
네. 오? 오?
오!
오?
필름은 없어도 찍히긴 하거든요.
오!
<laughs>
이제 제 생일날에 선물을 받은 건데 굉장히 임팩트가 컸던 선물이거든요.
와우.
우 예지킴, 예지킴, 예지킴.
예지. 예지킴. 예지킴.
이렇게 제가 이때는 이제 빨간 머리였었는데 그래서 이제 레드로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뒤에는 이제 제 사진들이 있습니다. 이거요? 이것도 이제 그 팬분이 이제 원밀 수강생이거든요. 그래서 수강생분이 이제 수업 끝나고 같이 막 사진 찍고 이럴 때 이런 걸 다 캡처해갖고 만들어주셨어요.
수업 끝나고.
제가 가져온 두 번째 거는 알밤입니다.
귀여워.
귀엽다.
이거는 원래 제가 일본에서 살았을 때 한국에 오기 전에 그 친구들한테서 받은 선물이에요. 마지막 선물. 살짝 여러분들한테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런가 이렇게 되고 있고 한 명씩 한 명씩 선물도 있고, 한국에 가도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하고 그냥 일본에서 응원하고 있을게라고 그런 말을 많이 받았습니다.
<laughs> 귀엽다. Thank you, 유메키. 편지 쓰고. 저는 두 번째 가져온 거는 사진인데 저 보통은 <laughs> 너무 조금 민망해요. 왜냐면 사진에 저랑 동생 두 명이랑 같이 찍었던 사진인데 근데 영빈쌤이랑 <laughs> 션쌤이라는 우리 원밀에서 안무가 다 항상 핸드폰에 갖고 다니는 사진이에요.
음.
왜냐면 저한테는 엄청 항상 힘이 주는 사람이니까 항상 핸드폰 항상 만지고 있잖아.
음.
그래가지고 항상 이거 볼 때마다 핸드폰 볼 때마다 좋은 친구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항상 <laughs> 갖고 다녀요.
와.
너무 맞아요.
풋살을 너무너무 열심히 즐기고 있어서 요새 계속 신고 있는 풋사라를 가져와 봤어요. 지금 이제 한 한 달 신었나요? 근데 제 발에 너무 잘 맞는 풋사라를 찾아가지고 굉장히 닦아주고 열심히 관리하면서 신고 있는 풋사라입니다. 나이키 풋사라예요. 원래 이게 풋사라는 튀면 튈수록 좋다고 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 <laughs> 근데 제가 핑크는 좀 어려워해가지고 살짝 옐로우로 골라봤습니다.
영상도 있어요. 유튜브에 찾아보면은 <laughs> 유튜브에 찾아보면은 유정이 축구하는 모습이 볼 수 있어요.
그걸 왜 말해?
그래서 꼭 찾아보고 엄청 잘해요. 진짜 잘해요.
네.
친구들 다 잘 추시잖아요. 그 노하우 하나씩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근데 이거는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게 무조건 시간을 쓰는 만큼 한다는 무조건 첫 번째인 것 같아요. 그냥 오랜 시간을 쓰면 쓸수록 무조건 잘 추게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시간.
그죠.
저는 도전 정신. 그냥 두려워하지 말고 뭐든 일단 되는 대로 몸이 가는 대로 움직이면은 뭘 해도 빨리빨리 늘고 그러는 것 같아요.
특히
듣기.
아무리 춤 잘해도 뭔가 음악 없이 네, 춤출 수 없잖아요.
자기 혼자서 판단할 수 있는 실력?
음.
왜냐면 솔직히 말하면 우리 수강생들 그렇고 춤 추면은 뭔가 열심히 해. 계속 열심히 하는데 근데 뭐가 잘 못하고 있는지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면은 더 뭔가 level up 못하니까
음. 음.
스스로를 좀 객관적으로 보는 눈이 있었으면
더 없어요.
음.
좋겠다는 거.
롤에서 이제 KDA를 맡으셨잖아요.
네.
그거에 대해서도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
먼저 유메키랑 처음으로 이렇게 일하게 됐으니까 저한테는 소중한 시간이었고 뭔가 우리도 같이 외국인으로서 뭔가 같이 하는 게 더 재밌었고 친한 동생도 데리고 와서 연습했으니까 엄청 재밌는 작업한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
진짜요.
게임 캐릭터 속에 누군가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되게 조금 신선했던 것 같아요. 정말 되게 좋은 경험을 했고 다음에도 불러주세요.
아예 모르는 상태, KDA? 예, 모르는 상태에서 네, 했거든요. 또 안무 잤을 때는 조금 네네, 힘들고 너무 어렵고
힘들었지.
음.
많이 시간도 네네 걸렸어요.
우리
이번 KDA 안무 작업을 이 두 친구가 했거든요, 주로. 그래서 저는 이제 참여로 오늘 같이 해봤는데, 연습하면서 애들이 한 캐릭터 한 캐릭터 되게 신경 쓰고 분위기를 다르게 잡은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친구들 안무 같이 추면서 KDA랑 또 콜라보를 하면서 되게 신선한 작업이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여자아이들 미연소연님이랑 함께 촬영을 했던 것도 되게 재밌어가지고 너무 좋은 기억이 됐던 것 같아요. 다음에도 또 함께 콜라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아레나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재미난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 선물들을 아주 구하기 힘들다고 합니다, 여러분.
<laughs>
네, 이렇게 드릴 테니까 재미난 댓글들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